많은 헬서분들이 오늘도 헬스장에서 쇠질을 하며 근육을 키우고 있으실 텐데요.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하기 싫어하고 재미없어하는 유산소 운동을 꼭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산소 운동을 삼십 분 이상 하게 되면 심장 박동수가 두 배 이상 증가하고 심장에서 나오는 혈액량은 네 배 이상 증가하며 근육이 소비하는 산소량은 열 배 이상 증가합니다. 또한 호흡수는 평소보다 두 배 이상, 폐로 들어가는 공기량은 열 배 이상 증가하게 됩니다. 우리의 몸이 정상적으로 작동하기 위해 아주 중요한 심장과 폐를 단련하는 데에는 무산소 운동이 아니라 유산소 운동을 꼭 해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유산소 운동을 한 달 동안 거의 매일 지속하면 휴식 시 분당 심박수가 낮아지며 단련된 심장은 우리가 운동을 할 때 더 많은 혈액을 내뿜게 됩니다. 즉, 유산소 운동을 꾸준히 하게 되면 신진대사 작용이 활성화되고 근육들이 영양소를 저장하거나 소모하는 데 더욱 효율적이게 해줍니다. 앞서 유산소 운동을 꾸준히 하면 심장이 더 많은 혈액을 내뿜게 된다고 했는데요. 뿐만 아니라 총 혈액량 또한 증가하게 됩니다. 보통 성인이 오 리터의 혈액을 가지고 있는데 유산소 운동으로 단련된 사람은 많게는 육 리터 정도까지 혈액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혈액이 많으면 근육과 신체 기관에 더욱더 효율적으로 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게 됩니다. 앞서 폐기능 또한 증가한다고 했는데요. 유산소 훈련으로 단련된 폐는 일반인보다 더 많은 공기를 흡입할 수 있고 산소를 운반하거나 이용하는 데에 있어 효율성이 높아지게 되어 강도 높은 운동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유산소 운동을 꾸준히 하게 되면 근육의 모세혈관이 증가하고 미토콘드리아와 미오글로빈을 증가시키는데, 모세혈관의 증가 및 미토콘드리아의 증가는 산소와 영양소를 더욱더 많이 공급할 수 있게 되며 이는 우리의 건강에도 아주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여러 유산소 운동의 이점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우울증을 예방해줍니다. 독일 연구팀에서 연구한 결과 유산소 운동을 하면 엔도르핀 분비가 촉진되기에 유산소 운동 삼십 분이 항우울제 투여보다 기분이 호전되는 효과가 더 빨리 나타났다고 밝혔고, 유산소 운동을 꾸준히 지속한 결과 우울증 지수가 이십오 퍼센트 감소가 됐으며 항우울제 투여보다 훨씬 더 빠르게 효과가 나타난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는 뇌의 노화를 막고 뇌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미국 연구팀에서 유산소 운동에 대한 많은 연구들을 분석한 결과 유산소 운동을 주에 삼 회 이상 사십오 분씩 하게 된다면 뇌기능 저하를 막고 뇌를 젊게 만든다고 하네요. 그 외에도 많은 연구에서 유산소 운동이 몸의 퇴화를 막고 몸의 여러 기능들을 보존해준다는 사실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우리 몸의 건강은 원활한 신진대사에 있다고 말해도 과언이 아닐 텐데요. 많은 사람들이 무산소 운동의 장점만이 아닌 유산소 운동의 장점을 가져가서 건강한 삶을 사셨으면 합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운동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